시간이 없어.
내가 먼저 노래를 해야 되거든.
야, 현기야, 너 폼클렌징 써도 돼?
폼클렌징 갑자기 밑에 있어요. 쓰셔도 돼요. 일단.
뭐야, 너 뭐야 여기서?
아, 지금 할 게 좀 남아가지고.
아,
다음 작품 연습하는 거야?
아니야, 이게 왜
일단 저기 네, 내려가서 쓰셔도 돼요. 아니, 형도 써도 돼요. 네.
나랑 써도 돼?
네, 써도 돼요. 써도 돼, 써도 돼. 일단 하고 있어.
아, 형 쓰세요, 쓰세요. 네, 쓰세요. 왜 다들 폼클렌징을 안 갖고 다니지?
일단 해보자.
아, 갈게.
시간이 없어.
야, 안 가냐? 아니고. 스태프들 다 못 가고 있잖아 지금.
퇴근 준비 다 하신 거예요?
어, 어. 왜 이렇게? 아, 눈만 지웠어, 눈만 지웠어.
눈만.
아, 마스크, 마스크. 아,
야, 빨리 나와. 이렇게 가시는 거죠?
어, 커피빈 앞에 있을게.
커피빈은 왜요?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노래 이거 토이스토리 아니야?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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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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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넌 나의 친구.
아니, 그거 아니에요.
큰일 날 뻔했어.
나 그거 해보고 싶었어. 낮게 깔아서 뽑아라.
시간이 없어.
야, 내가 얘기했지? 이따 원 없이 하라고. 원 없이 불러.
아, 네,
나 먼저 간다. 수고하세요.
어, 형 한잔 하신 건가? 그새? 오케이.
수고하세요.
어, 형 한잔 하신 건가? 그새?
Let's go!
Sound of Dubai.
해리 해리 and 버드.
One, two, three, four, five.
벌써요? 나 이거 이거 본능에 한번
아, 할랐는데 이제 그만할까?
시간이 없어.
가자.
이렇게도 되는구나. 되게 뭐지, 나만 벅찬가? <laughs> 되게 벅차다. 준비됐어? 어.
우린 우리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버드랑 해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Stand up Dubai.
버드 해리 해리 and 버드.
꿀만지.
오케이. One, three, four, five,
좀 더 쳐.
나 이거 하려고 이제 사인 원해요? 어, 내 사인 안 원해요? 내 사인 안 원하냐고?
원하실
끄덕이냐고 하든가!
이제
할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얘들아.
아니 나머지 아니지.
네?
빨리 가자. 형 끝나고 소개팅 있는데 이거 안 끝나고 소개팅? 형 장가 좀 가자.
소개팅이요?
예?
나 준비할 게 많아. 아, 노래 나 여기 뒤에서 준비하고 있을게.
뭘, 뭘 준비하실 건데?
뭐, 뭐 하시게요?
아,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너네 때문에 지금 나 아유, 머리 좀 피고 있을게.
아, 고데기를 들고 오셨네요.
해, 신경 쓰지 말고.
네, 알, 알겠어요. 우린
우린 해리 버리 난 헤드.
버드 헤드 나는 버리.
어?
어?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뭘 본 거야 방금?
몰라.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이제 그만할까?
형 이름 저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아, 야, 야, 나 위층 빨래하러 갈 거니까 빨래하고 가.
노래만 하고 좀 진짜로
아, 이제 빨리. 야, 너 이거, 야, 이거 완전 이거 쉰내 나다. 빨리 벗어.
이거 진짜 아 지금 어, 너무 저시겠네.
아, 벗어, 벗어, 빨리 줘. 아유, 두 번 왔다 갔다. 야, 너 몸이 몸이 왜 그래 이거?
아, 왜 몸 왜요? 이래야 죄인들 둘 수 있단 말이에요.
야, 근육이 얼마나 몸에 안 좋은 건데. 배우 몸이 이래야지.
몸 관리 좀 해.
야, 위에 가서 빨래 빨래 한다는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웃어? 웃음들이 참 해퍼요.
우린 아 잠깐만, 나 뭐 좀 입고 해도 되나? 자, 가셔도 돼요. 어, 너무 민망해서 죄송합니다. 네. 자, 우린 우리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버드 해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서부살이 몇 회인가요? 서부살이 몇 회인가요?
이제
이제 그만할까? 사람 완전 그지꼴로 만들어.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그게 그냥
고마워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한번
아, 내가 얘기했지. 어? 계속 너 끝까지 내가 내가 한번 봐줄게. 한번 어, 뭐 한번 내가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내 좋아하는 동생들입니다. 저 먼저 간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그냥 해버릴까?
걔는 해리,
얘는 버드,
버드, 해리, 해리,
해리, 아니 해리, 해리, 바보야.
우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어, 멋있어.
너무
아, 바라바바바 예. 견뎌. 형 조금 야해, 야해가지고 형 지금 이거 자 알았어 마무리하고 갈게요. 아, 이거 옷을 입고 나오시는데
저거 무슨 옷이야?
이제 그만할까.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나, 오늘 나 뭔?
여기 종구비어 맞아요?
어서 오세요.
맥주 한 잔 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조심해.
뭐 어디 안 좋은 일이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오늘 공연하는데 솔로 프린데 자꾸 가려가지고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
네.
누, 누가요?
아, 기분 안 좋으시겠다.
그냥 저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근데 깨끗한 거 맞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매일매일 닦고 하거든요.
예, 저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 예, 하시던 거
진짜 신경 안 쓰고. 네,
방금 말이 신경 쓰여가지고 아,
하세요.
네, 저, 저희
아.
불편한데?
우린
우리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져.
얘는 해리, 얘는 버드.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아,
Yeah, come on, baby, come on, baby, come on, come on.
이제 그만하자. 고마워요. 아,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저거 내리지도
오빠들, 오빠들, 오빠들!
어디야 어디?
어디
뭐가 꽃인지 모르겠죠?
뭐라고 해주길 바라는. 어, 모르겠어.
어, 몰라, 잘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그래 그래.
뭐가 꽃이야?
뭐가 꽂힐까?
어, 뭐가 꽃이지?
어, 꽂아봐.
그거 귀에 한번 꽂아볼까? 그리고 어, 됐어?
어.
그리고 턴 돌 줄 알지?
응.
오른쪽으로 두 바퀴 돌면서 들어가 볼래? 한번 어? 아이고 아이고 진짜 무슨 뭐가 꽂?
어, 그래 그래.
쭉쭉 들어가 봐.
아, 우린
우리 해리 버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버드 헤드.
자,
자, 아, 내가 먼저 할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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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 안 들어?
그러니까 말이야.
그치? 음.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그냥 진행해도 될까?
해버려.
그러니까, 음. 우린 버드 헤드.
우린 해리 버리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뒤에 와이트도 있어.
막 나와요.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아, 바라바바바 예. 이제 그만할까. 노래 끝까지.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아니 더 하라고 했는데 마이크를 이렇게 내리시면 마이크 형 이거 마이크 이거 이거 아
아, 이거 너무하네. 이거 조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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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요? 아, 이거. 야, 너무하네. 됐다. 빨리 빨리.
고마워요.
저 땡땡 크레딧 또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진짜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진짜 시간이 없어 지금.
그동안 우리 빈 무대를 우리 버드 해리들이 잘했으니까 오늘은 우리가 함께 같이 있어줄 테니까 한번 아, 마지막으로 하자. 아, 아? 왜 왜?
아니요.
나, 나가?
아니 아니요, 같이 해요.
그럼 우리 있을 테니까 니네 둘은 나가.
아니 아니 아니, 저, 저희가 나가라고요?
아, 아니야? 그래, 한번 해보자.
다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래, 어?
응. 우린
우린 해리 버리
버드 헤드 나는 버드
헤드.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자, 어수를 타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다 멋졌어. 얘는 해리,
와이어트, 조세핀, 조니링고, 빌리.
우리 웨스턴 스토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아, 빠라바바바, 예. 자, 이제 그만할까?
와, 우리를 비추네.
아이고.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